2014년 봄 장로들과 책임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새 예루살렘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의 여러 방면들. 1일 아침의 누림. 계시록 21장 10절에서 11절. 내가 영 안에 있는데 천사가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늘에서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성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성의 빛은 가장 귀한 보석과 같은데 벽옥과 같고 수정처럼 맑았습니다. 계시록 21장 23절. 그 성에는 그 성을 비춰줄 해와 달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을 밝게 하며 그 성의 등이 어린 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새 예루살렘의 내용이다. 그 이유는 그 성이 그분의 영광으로 완전히 채워졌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 성이 하나님을 담고 표현하는 그릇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 점을 설명하기 위하여 평범한 책상용 스탠드를 생각해보자. 책상 스탠드에는 전등 갓이라 불리는 바깥 덮개가 있고 전등 속에는 빛의 충만이 있다. 스탠드는 빛을 표현하고 빛은 스탠드와 덮개의 내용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나타나신 것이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성에서 나타나신다. 오늘날 정상적인 교회 생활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을 나타내고 표현한다. 오늘의 읽을 말씀. 하나님의 놀라운 속성들 중 하나는 영광이다. 사도행전 7장 2절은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어 라고 하고, 같은 장 55절은 스데반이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였다 라고 말한다. 영광은 하나님의 표현, 곧 광채 가운데 표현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아브라함에게 큰 매력이었으므로 그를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분별시켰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은 아브라함에게 큰 격려와 힘이 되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하였다.
베드로후서 1장 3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 자신의 영광에 이르도록 혹은 그 영광에 의해 부르셨다고 말한다. 더 나아가 베드로전서 5장 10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영원한 영광 안으로 부르셨다고 말한다. 디모데후서 2장 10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한 영광과 함께 있다. 이것은 영원한 영광이 하나님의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것을 가리킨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그분의 영광 안으로 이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셨던 말씀이 육체가 되셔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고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고 말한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1장 18절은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었으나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독생자이신 그분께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말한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그 안에는 영광이 있다. 하나님을 볼 때 영광을 본다. 로마서 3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라고 말한다. 하나님은 사람이 그분의 영광을 위해 그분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그러나 사람은 죄를 범했다. 그러므로 지금 사람은 하나님을 표현하기는커녕 오히려 죄를 표현하고 죄로 가득한 자아를 표현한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미리 정해졌으며 그 영광에 이르도록 부르심 받았다. 믿는 이들인 우리는 이 영광 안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으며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결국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럽게 되어 하나님의 표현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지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을 닮고 그분을 표현하기 위한 그분의 그릇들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영광에 이르도록 예비된 그분의 그릇들인 우리에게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알게 하셨다. 우리는 그분의 주권에 의해 영광 가운데 계신 그분의 존재를 표현하기 위한 그분의 용기로 곧 영광의 그릇으로 미리 정해졌다. 이것은 새 예루살렘에서 완전히 나타날 것이다. 새 예루살렘의 두드러진 특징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표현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새 예루살렘 성 전체는 하나님의 영광을 지닐 것인데 이 영광은 하나님 자신께서 성을 통해 비추어 나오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사실상 새 예루살렘의 내용일 것인데, 이는 이 성이 그분의 영광으로 완전히 채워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 성이 하나님을 담고 표현하는 그릇이라는 것을 가리킨다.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성 안에서 나타나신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늘날 교회 생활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져서 이러한 기이하고도 신성한 속성 안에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표현해야 한다. 추가로 읽을 말씀. 하나님의 건축의 이상 19장, 신약의 결론 하나님 11장.